네, 아주 좋은 대안인 것 같고, 이란의 육생으로서도 상당히 좋은 대안인 것 같은데, 이런 대안은 만남만 이루어졌지, 만나서 하나 될 수 있고 하나 되어 나갈 수 있는 그 화합적 자원의 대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참 힘들어요. 그 이전에 우리는 그 올림픽을 치르기 이전에 저기 영호남을 잇는 88 고속도로를 이었죠. 이제 그냥 지금은 예전에는 88 고속도로가 이으면 영호남이 하나 될 것이라는 것인데, 물론 서로의 그 왕래는 해가지만 나 먹고 내 육신, 내 경제를 위한 또 내 이득을 보기 위한 왕래만 해갔을 뿐이지 이로움을 줄 수 있는 딱히 좋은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조영남 씨가 부른 화개장터라는 노래도 있는데, 만남은 좋은데 결국은 물질 교류만 있었지 화합적인 교류가 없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인간이 만나는 것은 하나 되기 위해 그 만나는 것이고, 그 만남의 방편은 언제 어디서든지 유권자를 위한 물질을 앞에 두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유권자를 위한 물질을 통해 만나는데, 지금까지도 그렇고 그 물질만은 교류했을 뿐이지 너와 내가 하나 되어 살아가는 대안을 그 물질에 실어 놓질 못하고 있어요. 그게 육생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남북이 갈리면서 영호남이 갈리는 이유는, 또 4분 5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그 남과 북은 이념 공산과 민주로 갈렸고, 이 공산은 활동의 주체의 그 에너지원이라면 그 민주는 운용의 주체 에너지원입니다. 그러니까 활동성이 갖고 저마다 개인의 노력하는 만큼의 이득을 얻어가는 그 자기 욕심, 자기 이기적 삼법이 그 가장 많이 그 묻어진 게 그 민주고, 이거 자본주의 경제입니다. 이 자본주의 경제가 인간으로서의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가장 적합하게 들어선 게 자본주의 경제이고, 그리고 공산주의 경제는 공동생산, 공동분배라는 듣기에는 그럴싸하지만 이거는 결코 인간의 육권사를 위한 육생물질 문명의 발전을 크게 이루지 못합니다. 인간은 육권사를 위해 우선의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내 욕심이 발동할 때만 최선을 다합니다. 나의 이득이 있을 때만이 최선을 다하는데, 그거는 내 육권사를 위한 육생의 물질을 앞에 두고 언제든지 그 인간은 욕심을 부리고 그 욕심으로 인해 자기가 가져온 육생의 기본금 사주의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법문을 해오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인다는 것이에요. 이 원리는 뭐냐면 보이지 않는 인기가 보이는 인육을 쓰고 살아갈 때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건데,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인간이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는 건가의 동선을 그려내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질이 동선을 그릴 때는 그 움직일 때는 그만한 에너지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인기 자체, 보이지 않는 빈물질 자체만 있다면 어떠한 에너지원도 필요치 않은데, 인기가 인육 물질을 쓰고 육생의 그 물질을 쓰고 움직일 때는 그 어떤 것이든 에너지는 소모되어 되게 되어 있고, 또 에너지를 소모되면 소모된 에너지를 다시 충전시켜야 하는 돌고 도는 순환의 원칙가 그 육생의 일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인간은 이러한 이기적인 본성, 내 욕심의 본성으로 인해 육성부터 살아가기 때문에 그 민주에서 그 자본으로 이어지는 우리 인간의 육생물질 경제를 일으킨 건 지극히 순리스러운 것이고, 또 그 공산이 그 활동 주체로 자리하고 있는 것은 그 인간은 절대 공동생산, 공동분배로 인해 갖고 걸쭉한 그 무엇을 이루어내질 못합니다. 내가 진정 나의 그 뜻한 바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느냐 못하느냐는 자본주의 경제에서만 통용이 되지 공산주의 경제에서는 썩 이롭지 않아요. 내가 못하면 네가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생각. 그러니까 그 상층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누가 하든 뭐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만, 중층에서 하층으로 내려올수록 서로 경쟁은 있다 하나 진짜 그 바닥을 치면서 위로 끌어올라서 자기만의 간판을 걸어놓는 자본주의식 그 경쟁 원리가 수반되지 않으면 공산주의는 발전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산을 묶어놓고 민주를 발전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정확히 그 북쪽은 공산으로서 자리하는 거고 남쪽은 민주로서 자리하는 것, 그러니까 공산민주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은 적대보완적 관계죠. 그 내 앞에 온 인연은 나하기 나름이라고 해갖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적이 되기도 하고 상호 보완적인 삶을 살아가기도 하는 게 나하기 나름에 따라 달리 나타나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인간생활 깊숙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 뿌리라는 우리 민족의 그 특수한 성향의 반도의 위치를 본다면, 그래서 반도는 정확히 남북으로 딱 갈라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북은 방향으로서도 중심잡이 질량이지만 또 그 중심잡이 질량이 있는 만큼의 남과 북으로 또 이념으로 갈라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동서는 그 생장수장 질량이라고 제가 누누이 그 법문을 해왔던 이유가, 해가 동쪽에서 떠서 중천에 뜰 때 활발히 움직이고 해가 서쪽으로 질 무렵에 하루의 결실을 맺기 때문에 동서는 생장수장의 질량이라고 이렇게 일으켜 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남북이 중심잡이 질량으로 자리했다면 동서는 생장수장 질량으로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북의 질서가 흐트러지면 동서의 질서도 흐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지리적인 여건이 반도에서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 사이가 위치한 것도 있지만 우리 민족의 기질, 음의 기운의 또 운용의 주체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이 민족의 기질이 뿌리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나라의 그 영호남은 진보, 보수, 결국은 이도 그 공산과 민주, 흑백의 논리로 서로 적대보완적 관계로 서로를 마주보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북을 통일이 되려면 진보 보수, 그러니까 그 공산과 민주의 그 기운이 실어 있는 영호남의 화합이 우선돼야 하는 건데, 과연 이 영호남의 화합을 어떻게 이루어낼 것인가는 지금 우리 민족이 풀어나가야 할 숙제인 거고, 또 이 숙제를 풀어내기 위해 1대 36년, 3대 108년의 시간의 흐름이 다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대 36년은 우리 베이비붐 세대, 아날로그 세대의 아버지 기계식 세대를 가리키는 것이죠. 이 기계식 세대는 일제강점기 세대로서 그 뼈골로서 육생 물질 문명을 일으켜왔고, 또 2대는 일대가 일으켜 세운 육생 경제의 정신양을 부여를 해 나가야 했었는데, 지금 2대가 육생양에 육생양만을 부과시켰어요. 그러니까 양의 물질에 양의 물질만은 부과시킨 결과가 양양상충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 양양상충이 일어남으로 인해 갖고 쏠림이 심이 일어난 거고, 이게 그 양극화 현상으로 말미암아 이 업그레이드 시대란 육생의 물질 문명이 최고조로 오른 때인데도 불구하고 풍요 속의 빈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은 많으나 빈익빈 부익부 차원으로 인해 우리는 저마다 자기의 그 역량 발휘를 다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대는 우리가 육생양, 물질 경제를 일으켜야 하는 세대이고, 2대는 그 아날로그 세대로서 물질 경제에다가 화합하는 화합의 질량, 정신양을 마련을 해야 되고, 이 3대는 이 3대가 중요한 겁니다. 88년 이후 세대, 디지털 세대들은 우리 1대처럼 육생양을 위해 개척을 하는 세대도 아니고, 또 그러한 근기도 없고, 또 2세대 그 디지털처럼 정신양 창출을 위해 산에서 돌을 닦는다던가 이념적 사고적 사상에 빠져 사는 그러한 세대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전과 응전을 위해 살아가는 세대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있으면 있는 대로 부여되는 대로 살아가는 세대라는 것인데, 결국은 뭐냐? 1대가 마련한 육생양에 2대가 부여한 정신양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세대예요. 그래서 이 3세대가 정확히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민족에는 한류 열풍이 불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한류 열풍이 왜 불었을까요? 이 조그만 땅에 이 3세대를 통해부터 한류 열풍이 불기 시작했다는 건 뿌리의 삶을 몸통을 통해 가지로 올려 보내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한류 열풍이 불면서 1990년도 말, 그러니까 밀레니엄 시대를 몇 해 앞두고 우리나라에는 네 가지의 유행은 크게 많이 일으켰지만 크게 그 네 가지 대유행이 번졌습니다. 첫 번째는 한류 열풍이라는 것이죠. 한류 열풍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이 뿌리의 삶을 몸통을 통해 가지로 알리기 위한 것에 있는데, 결국 이 한류 열풍은 육생량에 육생량만을 부과시켰기 때문에 오늘날에 와서 이 한류 열풍이 일어났긴 했으나 타고난 질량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 세계만방에 고하지를 못해갖고 기껏 해봐야 타고난 재주만 부리는 꼴밖에 안 돼갖고 결국은 아시안계로 질타의 화살이 되돌아오는 현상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류 열풍 다음에 두 번째 그 열풍이 분 게 우리 땅에 불어닥친 축제 열풍입니다. 88년도 이후. 그러니까 88년도가 업그레이드 시대고 선천에서 후천 시대를 연결하는 교가라는 것이죠. 업그레이드 시대. 그러니까 육색물질 문명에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가야 할 때, 막바지 36년에 박차를 가해야 할 때가 그 업그레이드 시대에, 이때 그 축제 열풍이 이 땅에 불어닥친 건 무엇이 있냐면, 우리나라 구석구석 돌아다녀봐서 진짜 사람답게 살아가는 도시가 있는지, 면이 군이 있는지, 면이 있는지, 리라는 마을 단위까지도 사람답게 살아가는 곳이 있는지, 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곳이 있는지를 찾아보기 위해 일으킨 게 열풍인데, 결론은 없었다는 것이죠. 타고난 육생살이 육생양만을 가지고 놀고, 또 마을마다 마을마다 지루하게 진부하게 남이 하는 축제만 벤치마킹만 하고 기껏해야 인연만 불러들이고 불러들이는 인연의 그 주머니만 노리고, 결국은 이류, 참 이런 소리에서는 미안한데 2류 3류 가수 축제장 뺏기 더 되겠습니까? 결국 그들 대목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축제를 가냐? 시골 촌부들은 언제 연예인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온다니까 그들 보러 가는 거지 축제 때문에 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 가면 바가지 상은이 득실되는데 어찌 그 인연맞이를 하는 곳이 있기나 하겠습니까? 사람을 불러들였으면, 인연을 불러들였으면 그들의 불러들인 만큼의 아쉬움을 채워줘야 하는데, 보여지는 일하는 축제지만 불러들인 만큼 아쉬워서 찾아온 인연에 아쉬움을 채워주는 곳이 한 곳만 있더라도 코로나19로 인해 갖고 모든 축제를 한 2년 동안 못하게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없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내가 또 이 소리를 또 하는데, 이 그 각설이들이 언제 그 유행처럼 번지냐면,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나 동족상정 6.25 전후로서 각설이들이 많이 돌아다녔죠. 그들이 시사하는 바가 끈데 왜 이 육색물질 문명이 넘쳐나는 이때 각설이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날까요? 왜 그리고 그 온 국민은 그들의 재롱에 한숨 노래할까요? 이렇게 그 축제장에 가보면 2류 3류들 노래 부르는 그것보다는 각설이들의 입담, 재치에 놀아나갖고 거기에 한숨을 덜고자 하는 이들이 더 많이 몰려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지금 우리 이 뿌리가 지향하고 추구해 나가야 할 바가 없다는 것이죠. 저마다 불안하기 때문에 그 각설이들의 그 재롱에 한숨을 놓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왜 각설이들이 어려울 때마다 만백성의 가슴을 잠시나마 위로를 해주는가? 풍요 속의 빈곤의 시대라서 그런 것인가를 한번 돌이켜봐야 할 것이고, 그러면 세 번째는 뭐냐면 다문화 가정입니다. 이 다문화 가정이 자리했다는 것은 뿌리의 삶을 몸통을 통해 가지로 실어 날리기 위한 것에 있는데, 이 다문화 가정이 결국은 뿌리에서 뿌리의 삶을 살지 못함으로 인해 갖고 많은 문제점을 야기를 했습니다. 이들에게 진정 우리의 삶을 보여준다면 이들은 우리의 삶을 배워갈 것이고, 우리의 삶을 배워가면 그들은 우리를 힘으로 얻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우리의 삶을 무엇으로 보여주겠습니까? 보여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순 드라마 같은 순 생판 거짓말만 쳐갖고 그 동남아 각시들만 불러들였지, 우리의 삶을 그들에게 주입시켜서 그들의 본향으로 돌려보냈느냐는 얘기죠. 원시반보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앞에 온 인연에게 얼마만큼 이뤄왔느냐, 이롭지 않았느냐에 따라 갖고 원시반보는 시작되는 것이지, 괜히 허공에 날개짓하며 국가를 위하고 조국을 위하고 만백성을 위하고 세계를 위한다, 그건 너무 커요.
내 앞에 온 인연, 아쉬워 찾아온 인연한테 내가 얼마만큼 이로운 삶을 살아가느냐가 원시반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네 번째 유행이 귀농열풍이라는 것이죠. 왜 이 귀농열풍이 일어났냐? 그 귀농열풍을 일으킨 세대가 누구냐면 이들이 바로 아날로그 베이비붐 세대라는 것이죠. 맨 처음에 귀농열풍이라는 것은 축제 문화가 일으키면서 구석진 그 곳에, 산골진 곳에, 또 궁벽한 곳에 그 펜션을 이제 방편으로 하나둘 찾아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펜션을 방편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펜션은 결국 자기 왕국이에요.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는 다른 세대보다는 남다른 세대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왕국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물론은 자기만의 왕국을 갖기 위해 들어갔고 왕국을, 펜션이라는 왕국을 졌는데 결론은 왕국을 운영해 나갈 수 있는 법안을 만들지 못했다는 것이죠. 결국 고작 해봐야 불러들이는 인연, 그 인연의 호주머니를 노려갖고 나의 노년의 그 안락을 위해 또 내 삶만을 위해 펜션을 짓고 산장을 짓고 들어가면서부터 시작된 그 귀농열풍은 결코 누구한테도 이롭지 않아 참으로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